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배우물다육농장입니다. 아, 오랜만에 또 영상 올려드립니다. 제가 아, 오늘 영상에는요, 어, 구종 세트 오랜만에 또 만들어 봤어요. 구종 세트 아주 알차게 또, 어, 아홉 종류를 해서 오만 원에 드리는 구종 세트를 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아, 열두 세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열두 세트 준비되어 있고요. 아, 세트 구성해서 올렸을 때는 아주 금방 마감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얼른 빨리 그 번호를 어, 선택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망설이다 보면은 어, 다른 분이 하시니까 빨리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모판에다가 번호를 붙여 놨어요. 이렇게요. 어, 번호 붙여 놨으니까 이렇게 번호 저 할 때 지나갈 때, 아, 번호 캡처해 두시면 되고요. 아, 꼭 그 번호 선택하시면 그 번호에 그 아이들을 딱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그 오늘 어, 세트 구매를 하시면 요 다이센엠 사십오라는 살균제를 제가 드릴 거예요. 그러면 무름병하고요, 요 탄저병, 어, 응애 같은 것을 어, 아마 없애주고 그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약입니다. 그래서 어, 세트 구매하시면 제가 요 약을 어, 드릴 테니까요. 어, 요 약은 어, 그 일 리터에 요거 한 봉지를 어, 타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아, 구종은 뭐 이거 가지고 충분히 뿌리시고 남고요. 어, 댁에 가지고 계신 다육이들 아마 여유 있게 좀 뿌리실 수 있을 거예요. 요거 아, 일 리터 배합용이니까 요거 한 봉지씩 별도로 또 드릴게요. 요것도 사시려면 또 이천 원 주고 사셔야 돼요. 어, 요거 이천 원 주고, 주고 사셔야 되니까 그냥 요것도 하나 선물로 제가 어, 세트에 하나씩 넣어 드릴게요. 자, 요거 다이센엠 사십오 드립니다. 아, 다이센엠 사십오나 또 랜덤으로 다른 약이 들어갈 수 있어요. 약은 똑같습니다. 성분은. 그렇기 때문에 아, 요 살균제 하나씩 드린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세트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거는 아, 일 번입니다. 일 번, 일 번 세트고요. 자, 아주 멋진 아이들 아주 알차게 구성을 했으니까요. 자, 보세요. 어, 미우미우 있고요. 미우미우. 자, 슈퍼클론 있습니다. 슈퍼클론. 자, 멋진 아이들 담았으니까 잘 보시고 얼른 주문 주셔야 됩니다. 자, 요거 리디아입니다. 리디아. 주피터, 수정마리아, 안젤리나, 카이저, 주얼리 로즈, 퍼플 샴페인, 이렇게 해서 구종입니다. 이건 일 번이고요. 아, 제가 아, 서두에 그 말씀을 드렸나요? 저기 그 분체로 보내달라고 하시는 분은 저는 분체로 저희는 안 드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분체로는 안 드릴게요. 그리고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농장 흙은 어, 농장에 키우기 위한 흙이지 그 가정에 어, 다 각자 각자 매니아분들이 키우시는 흙은 어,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절대 아니고요. 흙 분체로 보내드리는 데는 제가 알기로는요, 흙 버릴 데가 없어서 분체로 보내드리는 데가 많습니다. 아, 그렇게 하시고요. 저희는 분체로 안 드린, 안 드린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이거 이 번입니다. 이 번. 자, 이 번이고요. 자, 원종 에보니 있습니다. 레드랜스 있습니다. 크기들 좋은 아이들이니까요. 보세요. 줄자 한 번씩 한 번씩 가끔씩 한번 대 보여드릴게요. 레드랜스, 아라베스크, 자, 흑장미 큰 거 있고요. 허니핑크, 에스페로, 아리엘, 가이아, 트럼소, 이렇게 해서 이 번입니다. 자, 이 번 멋진 이 번이고요. 자, 삼 번 갈게요. 삼 번입니다. 이 아이 삼 번 세트예요. 자, 삼 번 세트에는 어, 또 멋진 아이들 보세요. 요거는 아, 블랙 로즈고요. 자, 낱개로 사시면 가격이 아주 굉장히 높아집니다. 요거는 원종 에보니, 자, 리디아, 독일 샴페인, 아리아나, 곰마리아, 허니핑크, 아리엘, 마돈나, 이렇게 해서 이 아이들 삼 번 세트예요. 삼 번 세트. 자, 명품 아이들도 이제 가끔 아주 비싼 명품들도 들어있기 때문에 어, 가격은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자, 이거 삼 번 세트였고요. 이거 사 번 세트 갑니다. 사 번 세트예요, 이거는요. 자, 멋진 아이들 같이 이렇게 배합을 하려고 이렇게 굉장히 힘들게 어, 맞춥니다. 사실은 세트를 구성을 하려고 그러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이렇게 많이 걸려 가지고 가격도 어, 어느 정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려서 이렇게 올린답니다. 어, 그렇게 하시고요. 이거 레드콘입니다. 레드콘. 자, 이거 환엽 원종 에보니 아주 환엽에다가 멋진 아이 들어있고요. 레드랜스 있고요. 자, 로돌프 있습니다. 리디아 있고요. 메탈 프라임금 있고요. 파인로즈 있고요. 레드 다이아몬드 있고요. 자, 환엽 카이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사 번입니다. 사 번이고요. 자, 오 번입니다. 오 번. 자, 오 번 어, 보여드릴게요. 자, 블랙 로즈 있고요. 자, 원종 에보니 있고요. 자, 크기들 굉장히 큰 아이들이기 때문에요. 이거 보세요. 자, 여기 삽목판에 지금 아홉 개 꽉 차 있으니까요. 예, 삽목판이 크기가 굉장히 큰, 큰 사이즈잖아요. 자, 이거 보시고요. 요거 원종 에보니, 자, 신디 큰 거 있고요. 자, 에스페로 있고요. 미우미우 있고요. 자, 아까 곰마리아 보여드렸고요. 요거는 스파이시 있고요.
레드 파우더 있습니다. 자, 주피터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거 오 번 아, 구종이고요. 자, 육 번 갑니다. 이거 육 번이에요. 자, 육 번도 또 이쁜 아이들 쭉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레드랜스, 슈퍼클론, 아라베스크, 미유 미유, 허니핑크, 어, 카스 젤리금, 주피터, 가이아, 카시오 적금, 이렇게 해서 육 번입니다. 자, 육 번, 아, 칠 번 갈게요. 칠 번. 자, 요 아이는 칠 번 세트고요. 자, 칠 번 세트입니다. 칠 번 세트에는 뭐가 들었나 보시죠. 레드콘. 자, 슈퍼클론 큰 거 들어있고요. 자, 여기 가야금이 있습니다. 가야금. 레드 드래곤, 샤르먼, 자, 소울앤금, 아리엘, 파인로즈, 스타게이트, 이렇게 해서 칠 번입니다. 자, 요거 칠 번이고요. 자, 팔 번 갑니다. 팔 번. 자, 그리고 한 분이 가능하시면 한 세트씩만 하시는 게 좋아요. 그 중복되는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요. 한 분이 두 세트를 하시면 어, 똑같은 아이들이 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한 분이 한 세트만 하시고요. 또 못 하시는 분들, 그 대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또 한 분께 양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거 어, 팔 번으로 갑니다. 팔 번입니다. 자, 팔 번 요거 체르니 있고요. 어, 체르니, 멋진 체르니 있습니다. 자, 블루진 큰 거 있고요. 블루진. 자, 제이드 스타 있고요. 자, 수정 마리아 있습니다. 여기 슈퍼클론 있고요.
요 안젤리나 큰 거 있고요. 자, 요거 푸시캣 큰 거 있고요. 레드 다이아몬드 있고요. 트럼소 있습니다. 요것이 어, 팔 번이에요. 팔 번. 자, 팔 번. 자, 구 번 갈게요. 구 번. 자, 요거 구 번입니다. 이 세트는 구 번 세트고요. 자, 구 번 세트는 아, 블랙 로즈 아주 큰 거 있어요. 큰 거 있고요. 자, 원종 에보니 있고요. 자, 크기 보세요. 크기가요, 뭐 십사 센티미터, 뭐 십오 센티미터 가까이 이렇게 되네요. 크기가. 자, 이런 아주 대, 대품들이에요, 거의. 자, 요거 원종 에보니 있고요. 자, 마디바 큰 거 있고요. 자, 레드랜스 있고요. 자, 홍비 있습니다. 홍비. 이거는 다크 초콜릿 있고요. 어, 레드 티아라 있습니다. 레드 티아라. 이거는 멀로 있고요. 멀로. 자, 여기 홍시 있습니다. 홍시. 요것이 아, 팔 번 세트, 아, 구 번 세트입니다. 구 번. 제가 그 자막으로 이제 번호가 있으니까 요거는 아, 번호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구 번입니다. 구 번. 자, 십 번으로 갈게요. 십 번입니다. 자, 십 번이고요. 자, 십 번은 뭐가 들어있을까요? 이거 슈가 파우더 있습니다. 지금 이제 요즘에 막 성장기라 아이들이 물이 많이 빠졌는데도요. 아이들 대체적으로 보시면 아, 물이 제법 들은 아이들만 좀 이렇게 넣었어요. 물 조금 들은 아이들. 자, 요거 레드 슈가 파우더 큰 거 있고요. 자, 원종 에보니 큰 거 있고요. 자, 레드 큰, 큰 거 있고요. 파인 로즈, 아, 주피터. 자, 흑장미 멋진 아이 들어있고요. 바실리사 들어있고요. 마돈나 있고요. 스파이시 있습니다. 이것이 십 번 세트입니다. 십 번 세트. 자, 십 번 세트고요. 자, 십일 번 세트 갑니다. 십일 번이에요. 이거는 오늘 열두 세트 준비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거는 십일 번이고요. 자, 십일 번은 제이드 스타 들어있고요. 자, 부케 있습니다. 부케. 블랙 머스탱 있습니다. 블랙 머스탱. 자, 이거는, 아, 환엽 마리아 있고요. 환엽 마리아. 흑장미, 에스페로, 다크 초콜릿, 레드 다이아몬드, 어, 아라베스크, 이렇게 해서 요 세트는 십일 번 세트입니다. 십일 번. 십일 번 세트고요. 자, 십이 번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거는 십이 번 마지막이고요. 자, 요거는 아, 뭐가 들어 있을까요? 요거는 아, 카우스, 큰 카우스가 있습니다. 대품 카우스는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카우스 들어 있고요. 제이드 스타 들어 있고요. 자, 골드 라벨 들어 있고요. 마케베니아 금 들어 있고요. 아라베스크 있습니다. 블랙킹 들어 있고요. 블랙킹. 자, 환엽 주피터 있고요. 레드 다이아몬드 있습니다. 흑장미 있습니다. 흑장미. 이렇게 해서 십이 번입니다. 갑자기 밖에 햇빛이 쫙 들어와서 어, 해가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십이 번이고요. 제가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열두 세트를 아, 올려드리겠습니다. 얼른 어, 번호를 선택하셔서 어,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번호 망설이시다가 어, 다른 분이 하시면요 어쩔 수 없고요. 제가 그, 그 입금 순서대로 체크를 해서 빼기 때문에 입금을 안 하시면 다른 분 드립니다. 그렇게 하시고요. 얼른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 오늘도 감사드리고요. 좋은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